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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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laughs> 마마피어 육아교실 우리 브로콜리 쌤과 함께하는 음, 밥 잘 먹는 우리 아이 만들기 프로젝트.
음.
자, 오늘은 벌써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아, 글쎄, 좋아요가 좀, 좀, 조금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어.
어, 그래도 하나 둘씩 늘어나고 있어요. 아니, 우리가 처음에 하면서도 많이 보셔야 할 텐데 했는데 또 보긴 보세요.
음. 뭐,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사실 첫 술에 뭐 배부르랴. 네.
아니, 근데 엄마들이 요즘에 얼마나 정보가 빨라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좋은 어떤 이런 고민, 특히 고민 해결해 주는 거, 이런 것들은 찾아서 오잖아요.
음. 이 입소문이 또 입소문의 위력을 타고 원래 또 이런 유튜브 채널을 역주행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역주행이 뭐예요?
이제 뭐 어느 날 우리가 처음엔 빛을 못 발하다가 어느 날 이 소문이 나는 거지.
예. 어.
어디 육아교실에 가서 알아? 그 브로콜리쌤 알아?
어.
정엄마 알아? 이러면서 검색을 하다가 이제 앞에서부터 다 사람들이 클릭해서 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한 명의 구독자도 소중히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에스엔에스를 시작한 지가 정말 창피한데 올해 삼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음, 참 우리 브로콜리 쌤이 이 에스엔에스와 얽힌 추억이 많아요.
참, 음, 음.
예전에 그 인스타그램부터 시작해서 뭐 페이스북 매번 저한테 여쭤보세요.
페이스북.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
맞나?
<laughs> 다시 만들어야겠어.
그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조, 이 하트 막 오면 좋은 거야?
막 하트만 일단 오면 어 너무 좋다고.
뭐. 나 너무 좋아.
막 사랑받는 것 같다며 너무 좋아하시는 우리 브로콜리 쌤께서 유튜브까지 진출을 하셨다는 건 정말 이거 진짜 진정한 이십일 세기인 거죠.
아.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제 이름을 검색을 하면 영상이나 그렇게 많이 나, 올라와 있는지 몰랐어요.
음. 많죠. 이제 일단 공신력 있는 방송에서 그동안 많이 하셨고, 네.
예.
근데 그동안은 이제 어느 곳에 우리가 소속되어 방송을 했다면 이거는 이제 우리 브로?
음. 그러니까 난 말하는 게 너무 편해.
브로콜리 쌤이 정말 이거 직접 끌고 가시는 거잖아요.
네.
이 한두 명의 구독자가 얼마나 소중한 거겠어요.
음.
그래도 우리가 이 이 회까지 오는 동안 많이 또 참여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요.
고민도 또 남겨주셨고, 그리고 또 육아교실이나 바깥에서 만나는 어머님들께서 또 되게 많이 반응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그쵸. 이게 보면 우리가 뭐 아이들의 심리라든가 육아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 해결하는 어떤 컨텐츠들이 많아요.
음. 음.
많은데 특히 먹거리에 대해서 아이들 먹거리, 이유식, 유아식, 뭐 임산부 먹거리 뭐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고민을 해결해 주는 데가 드물어요.
음. 드물어요. 그래서 우리 브로콜리 쌤이 또 독보적인 거기도 하고, 그쵸.
네. 그렇죠. 음.
근데 사실 제가 저도 아이를 여섯 살까지 키우면서 느껴보면 엄마들, 모든 엄마들에겐 두 가지 고민이 있어요.
어떤 고민이?
잠자는 거, 밥 먹는 거. 두 개 중에 하나는 꼭 속 썩여요. 진짜.
그러니까 이 잠자는 거하고 밥 먹는 거하고 아, 음, 맞아요.
그거 속 안 썩이는 애 둘 중에 하나는 꼭 속 썩이는데 저는 아들이 사 킬로그램 넘게 태어났어요. 지금도.
아니 그건 왜 어떻게 사 킬로그램를?
<laughs> 그래갖고 제가 허리가 또 이렇게 됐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허리 때문에 고생을 했죠, 우리 정우 엄마가.
그니깐요. 맞아요. 또, 또 제 히스토리를 다 아세요, 또.
음. 다 알아가지고.
그런데 우리 정우가 십이월 이십일생이에요. 반에서 막내인데 키가 거의 제일 커요.
어.
그러니까 얘가 먹는 거 갖고는 속을 한 번도 저를 안 썩인 거죠. 그래서 제가 편하게 키웠냐고요?
음.
그렇지가 않아요.
어떻게?
얘는 아기 때부터 자는 것 때문에 지금도 여섯 살인데 자다가 새벽에 울어요. 혼자 앉아갖고.
왜?
그니까 내가 그걸 알고 싶다니까.
아. <laughs>
근데 제가 그랬대요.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제가 그랬다고.
엄마가? 엄마 찾아요, 밤에?
참 그냥 울어요. 그냥 울어. 근데 제가 여섯 살까지 자다 그렇게 울었다고 엄마가 옆에서 참 꼬숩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슬픈 꿈을 꿨는가 보다.
그러니까 이게 꼭 자는 거 먹는 거 둘 중에 하나로는 꼭 그렇게 속을 썩여서 어, 이렇게 먹는 거 가지고 솔루션을 해주는 채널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엄마들한테 진짜 큰 힘이.
음. 그게 엄마들한테 힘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수다를 떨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에.
그니깐요. 아, 자, 이렇게 또 많은 사연도 보내주시고 고민도 직접 만나서 들어보셔서 이번 두 번째 고민을 우리가 결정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고민자는요. 두둥.
누구야? <laughs> 제목이 뭐야, 제목이?
바로, 바로, 어, 엄마가 먹여주세요.
어, 엄마가.
이게 주제예요. 오늘의 고민은.
아, 어, 알게 알 것 같아.
아, 나 딱 제목만 들어도 알겠다. 어, 내가 먹는 거 갖고 고민 없었다고 했는데 우리 아들이 이랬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자, 일단 오늘은 지난 첫 시간엔 남아 엄마였잖아요.
예, 남자, 우리.
이번에는 딸이네, 딸. 딸 가진 엄마들은 나 제일 부러운데.
어, 딸.
<laughs> 자, 다섯 살 선아 엄마예요.
예.
다섯 살 정선아 어린이의 고민입니다.
아이고.
자, 우리 선아는요, 선생님, 스스로 안 먹는데요.
스스로 안 먹어요.
아, 내 진짜, 내가 이거 진짜 피곤한데 엄마가 떠먹여주지 않으면 절대 먹지 않아요.
이거 정말 고민이 많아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음.
식탁에서 엄마 목소리가 점점 커져요. 자, 내가 목소리가 이렇게 큰데 더 커져요, 우리 집에서는.
아, 그건 나도 지금 우리 이제 딸이 이제 열아홉 살이어가지고
자, 열아홉 살도 그래요? 엄마, 엄마 먹여줘 이래요?
열아홉, 열아홉 살이 되더라도 엄마한테는 애기 짓을 하고 싶은가 봐요.
그쵸.
예, 그런 거는 똑같은 것 같아.
어. 그래서 지금도 먹여주세요?
아, 절대 안 먹여주죠.
<laughs> 선생님에게 솔루션이 있는데, 그쵸?
왜 먹여줘? 어.
자, 이렇게 목소리가 커지다 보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엄마는 소리 지르고 애는 울고, 엄마는 화내고, 식사 시간이 즐거울 턱이 없습니다.
음, 음. 그렇죠. 즐거울 턱이 없죠.
자, 이 집은 지금 일단 첫 번째는 이렇고요. 두 번째 고민은 이렇게 엄마가 먹여주는데도 불구하고 삼십 분 걸린대요, 밥 먹는 게.
이것 또한 더 엄마들이 가장 골머리를 썩죠, 이거.
밥 먹, 한, 한 입 먹고 만화 보고 오고, 한 입 먹고 블럭 만들고 오고, 한 입 먹고 저기 가서 그림 그리고 오고, 뛰어놀고 오고.
예. 만화 보고 오고. 어. 뛰어놀고 엄마 쫓아다니고.
자, 근데 이렇게 먹다 보니까 또 엄마는 먹이려고 또 엄마가 먹여준다고 했잖아요.
어.
이럴 때 엄마들이 쓰는 방법 제가 알아요.
음. 어떤?
국에다 말아가지고 이제 편하게 먹이는 거지.
어. 정엄마가 잘하는 미역국.
미역국.
어, 정엄마가 미역국을 굉장히 잘 끓여요.
어, 또 그거 기억하세요.
어.
아, 나에 대해 모르는 게 없어.
<laughs>
제가 미역국을 잘 끓여요.
어, 미역국을 잘 끓여요.
자, 이렇게 국에 말아가지고 또 먹다 보니까 아이도 이제 반찬을 안 먹어버릇하게 되었대요.
음, 음.
국이랑 밥을 한 번에 먹거나 반찬을 안 집어 먹고 스스로 안 먹게 되다 보니까 젓가락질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 사연을 보냈는데 아주 꼼꼼하게 보냈어요.
고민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니야.
예, 고민이 한두 개가 아니야.
이래서 또 우리가 고민한 그 걱정하는 거, 채소를 안 먹고 또 이러다 보니까 키가 몸집이 작고, 참 이게 파생되는 게
예. 안 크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아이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요. 엄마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예.
우리가 이게 나이가 들면 몸집이 작은 거 되게 서로 좋아하잖아요.
음.
근데 어릴 때는 왜 이렇게 그 몸집 큰 거를 경쟁을 해요. 엄마들도 그러고 몸무게 갖고.
몸무게 가지고 유모차 몰고 다니면서.
그리고 아이들도 보면 유치원에서 자기들끼리 이 줄을 서더라고. 누가 크고 누가 작고.
아, 그러면은 키별로 유치원에서?
예, 아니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쟤는 작은 애야 이러면서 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스스로도 자기가 먹기를 싫어해가지고 안 크는데 이제 또 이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죠.
아니, 엄마, 근데 아이도 스트레스지만 엄마들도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하겠는데요.
맞아. 이러면 자꾸 비교하게 되고.
네. 음.
자, 정선아 어머니.
어.
<laughs> 아, 또 남의 얘기가 같지 않네.
그렇죠. 남의 얘기 같지가 않아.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우리가 밥상에서 우리나라 식탁 문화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엄마들이 웃는 경우가 없어요. 정말 애들하고 밥을 먹게 되면은 이거는 엄마가 인상을 그냥 팍 찡그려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아, 이거 좀 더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시금치 좀 더 먹고 멸치 좀 더 먹어줬으면 키가 좀 클 것 같은데 왜 안 먹을까?
그니까.
그러면서 한, 하나만 더, 한 입만 더 먹어볼래? 한 입만, 한, 한 숟갈만 거의 애원하다시피 해서 먹이잖아요.
그니까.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뭔지 알아요?
음.
이렇게 애원하잖아요. 먹어, 먹어. 그리고 애 울고 막 다 소리 지르잖아.
음.
여기서 남편이 가만히 있으면 절반이나 가는데 남편이 여기서 끼어들어. 왜 이러냐, 애 스트레스 받게 가만히 있으래. 지가 배고프면 먹겠지.
음. <laughs>
이래갖고 항상 이 식탁 위에서 싸움이 벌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빠는 잘 모르니까, 어, 아빠는 엄마들의 마음에 이제 모르는데.
어. 그니까 먹여야 먹지. 그거를 갖다가 뭐 지가 배가 고프면 먹겠지 이런다니까요.
맞아. 그 또 자주 하는 말이 있잖아요. 아빠들이 하는, 아, 좀 굶겨봐 그러면, 어, 굶겨봐 그러면 먹을 텐데 왜 안 먹겠어.
그니까. 음.
지가 배고프면 먹겠지.
어, 난 그 말이 너무 듣기 싫은 거지. 그래서 애가 안 크고 영양이 뭔가가 이제 불균형하면 또 나는 내 탓 같고, 엄마들은 사실 그렇거든요.
음. 그리고 애가 안 큰다 그러면 왜 도대체 애 뭐 먹이는데?
맞아. 또 시어머니 또 그래.
어, 어, 뭐 먹이는 거야?
나한테 왜 이렇게 애가 안 크냐고.
그리고 집에서 뭐 하는데? 나 이 소리 정말 듣기 싫을 것 같아요. 엄마들이.
그니까요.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해지는데 일단 아이가 먹는 데 대한 스트레스를 좀 줄여야 돼요.
음.
그러니까 식사 시간이 길든 짧든 간에 아이의 패턴에 이제 맞추시는 게 좋고요. 어떤 거는 전부 다 뭐라 그러죠? 진짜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는 없어요.
음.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사십 분에서 정말 안 먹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예, 그때까지는 참아주셔야 돼요.
아, 못 참아요.
그래도 참아야죠.
아니, 그러면 도대체 하루에 우리가 깨어있는 시간에 몇 퍼센트를 밥 먹는 시간으로 소비를 하는 거예요?
아이한테 기회를 줘야 되니까. 아이가 그러면 우리는 뭐 직장을 다닌다거나 엄마는 뭐 어디 쇼핑을 간다거나 엄마가 할 일이 있지만은 아이들한테는 크게 큰 일 중에 하나가 먹는 거예요.
밥 먹는 거?
아이가 뭐 어디 가서 무슨 공부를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잠자는 거, 먹는 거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이럴 때는 일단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음.
스트레스를 안 받게 중요한데 스트레스에 좋은 음식을 한번 찾아보면 어떨까.
아,
엄마들이 그 식재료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쵸.
그죠? 스트레스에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스트레스에 좋은 게 뭐가 있죠?
음.
상추를 먹으면 잠이 잘 오니까 <laughs> 되게 기발하죠?
그냥, 그냥 재운다는 얘기밖에 안 되네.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커피를 마시고 술을 먹죠.
어.
그러니까 아이들은 참 그래 불쌍해요.
어.
그래 생각해보니까 얘네는 스트레스 받으면 뭘 먹나?
어, 맞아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스트레스를 아이한테 식탁에서 웃어주지를 못할 망정 그러면은 엄마들이 이제 화가 나니까, 그죠?
네.
안 먹으니까 화가 나는데 되도록이면 웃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주-, 어, 썩소, 썩소라도 해줘야 되겠지.
이렇게 썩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트레스에 좋은 음식이 뭐가 있을까? 아이가 굉장히 예민해지고 그리고 아이가 조금, 어, 민감할 때 먹는 음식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식재료를.
뭐가 있을까요?
어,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멸치.
멸치?
칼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은, 어, 스트레스를 해소를 시켜줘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은 가장 먼저, 어, 그 빠져나가는 영양소가 칼슘이에요. 지금도 아마 칼슘을 많이 우리는 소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음.
매일매일마다 스트레스 굉장히 심하시죠? 우리 엄마들, 그쵸?
그쵸.
아이 때문에, 교육 때문에 여러 가지 집안일 등등으로 하는데 그런 것들은 결국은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내 칼슘이 쫙쫙쫙쫙 빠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럼 어, 그 이거 엄마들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칼슘?
엄마들도 먹고 일단 아이들도 성장하는 아이들이 있, 있으니까 대개는 칼슘은 뭐라고 그래요?
음.
키 크는 데 도움이 된다?
그치, 뼈를 튼튼하게 해주죠.
튼튼해진다? 뭐 이렇게 되지만은 제 나이 때는 골다공증 때문에 칼슘을 이제 먹는다 이렇게 하지만 칼슘 자체가 스트레스하고 굉장히 연결된 영양소 중에 하나다.
음. 전혀 몰랐어.
음, 몰랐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칼슘이 들어가 있는 것 중에 멸치, 새우 요렇게 돼 있고 우리나라가 채소 중에, 채소 중에는 제가 브로콜리 쌤이잖아요. 그쵸? 제가 브로콜리 좋아하는 이유가 얘가 어디 하나하나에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
칼슘도 있어요?
칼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오월 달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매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칼슘이. 몰랐죠, 정화 엄마도? 응.
음, 그러면 매실 이렇게 액기스 태워, 타서 먹이는 것만으로도 아.
먹여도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매실 장아찌 같은 경우에도 잘게 썰어가지고 애들이 새콤달콤하니까 먹는단 말이에요.
아, 저 여기서 이제 잠깐 질문 좀 해도 돼요?
어, 지금.
매실 장아찌를 지금 선생님이 생각해, 예, 말씀하셔서 지금 생각났는데 엄마가 한 육 개월 전에 매실 장아찌를 담궈주셨는데 지금 냉장고 구석에 처박혀 있어요.
음.
지금 생각났는데 먹어도 돼요, 지금도?
병, 어, 그렇죠. 병째로 그냥 들어가 있죠.
네.
아니면은 어떤 뭐 이렇게 글라스 통에다가, 통에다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 매실은 절임식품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바, 어, 그 변질이 되지는 않아요.
통에 얼마나 먹을 수 있어? 아, 그래요?
네, 엄마가 아마, 음, 친정 엄마가 담가주실 때 아마 설탕을 넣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뭐 소주?
응. 어. 응.
어, 소주 같은 경우에 정종이나 소주 같은 경우에 넣기 때문에 크게 이제 변질은 안 되니까 지금부터 사용을 해줘도 돼요.
음. 음.
그래서 새콤달콤하니까 네, 먹이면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좀 정리 좀 한번 해볼까요?
음.
칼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들이 그렇죠.
멸치.
그 다음에 매실 굉장히 인상적이었나 봐요.
매실.
정말 엄마가.
인상적이야. 매실이 나는, 어, 그러니까 저는 사실 먹는 걸 좋아하는데 우유를 안 좋아해요.
<laughs> 어, 칼슘이 많이 들어있다. 아, 나도 우유 먹으면 약간 조금 음.
어, 그래서 참 걱정스러운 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데 나중에 제가 골다공증 걸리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 매실은 또 좋아해서 어, 괜찮네요.
그래서 아이들도 매실 좋아해요.
음.
아이들도 매, 이제 엄마가 자꾸 밥상에 올리다 보면 익숙해지기 때문에 김치만큼 매실을 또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칼슘 키 크는데 당연히 우유와 동물성 단백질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식물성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매실이 있다라는 거, 요거 이제 좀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되게 인상적이었네. 그리고 브로콜리까지.
브로콜리까지.
그래서 오늘 우리 정선아 엄마에게 내릴 수 있는 솔루션은 바로 그겁니다. 이 먹는 것도 사실 문제지만 그로 인해 우리 선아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느냐.
스트레스를 받는단가.
그렇다면 이 스트레스를 참 아이도 짠하다.
음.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좀 우리가 식탁에서 좀 즐겁게 쭉 가자. 엄마는 참으면서 웃고 어, 아이에게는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자.
그렇죠. 어?
그러려면 바로바로
칼슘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아이한테 먹여야 된다.
음, 먹어야 된다. 자, 칼슘이 들어가 있는 음식은 멸치, 브로콜리, 매실 대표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네, 맞아요.
어, 무슨 시험 공부하는 것 같아.
응. <laughs> 아니, 그런데 엄마들이 알고 있으면서, 알고 있는데 너무나 이게 물어보기도 좀 뭐하고 늘 있던 게 멸치하고 새우만 먹여야 돼 이렇게 알고는 있지만 오늘 한 가지 알았잖아요.
응. 그러니까
브로콜리하고 매실에도 식물성에도 칼슘이 들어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은 정말 제가 알려주고 싶었어요.
매실까지. 그쵸. 우리가 또 이거를 대놓고 어디 가서 물어보면 괜히 무식해 보여.
음.
갖고 못 물어보고.
아이, 안 그래.
선생님 칼슘이 또 어디에 있나요? 이러면 애, 애 키우면서 그것도 몰라 막 이럴까 봐.
예. 예. 뭐 애 키우는 엄마들은 다 알아야 되나?
그건 아니에요.
그, 그쵸. 이래서 스트레스가 많아요.
어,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뭐가 소모, 어떤 영양소가 소모, 소모가 돼요?
칼, 칼슘, 칼슘. 어, 집에 가서 매실 타 먹을게요.
그러니까. 어. 아, 근데 이거는 아빠들한테도 좋지 않을까요? 얼마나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들어오겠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술 먹은 다음날 그 매실 얼음 이렇게 넣어갖고 탄산수에다가 매실 넣어가지고 벌컥벌컥 마시더라고요.
음.
너무 좋다는데, 어, 저는 그, 아, 그게 이제 이완되는 거구나.
어, 그 좋은 게 이제 <laughs> 어떻게 좋은지를 알았, 알았겠네요. 음.
난 그 좋아하는 모습도 꼴보기가 싫더라고.
<laughs>
<laughs> 자, 그렇다면 오늘도 선아 어머님께도 저희가 이제 솔루션을 드렸습니다.
네. 음. 네.
오늘의 고민도 해결!
해결.
<laughs> 자, 여러분 오늘도 고민 해결되셨죠? 이렇게 마마피어에 들어오시면 즐거운 수다 시간도 가질 수 있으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아이들 먹는 거에 대한 고민도 걱정도 다 해결해 드립니다.
음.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 구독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laughs>
댓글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제 세 번째 시간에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실지 너무 기대돼서 난 잠도 못 잘 것 같아.
아, 나는 매일매일마다 이거 한 번씩 보는데 한, 한 명이라도 들어왔을 때 엄마들한테 너무 도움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뿌듯해지는 거지.
그쵸. 음. 맞아요. 사실 우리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이러는 거지 뭐 한 명 더 끌으면 그 욕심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엄마들한테 이런 고민들 이렇게 짚어주면 엄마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오늘도 너무 즐거웠고요.
네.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네.
안녕.
안녕.